저희는 지금 까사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따라라라따. 일단 화장실. 침대에 저희가 4명이어가지고 더블 2개 있는 방으로 선택했어요. 근데 가격도 진짜 괜찮고 너무 좋습니다.
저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다음에 누구랑?
담비랑.
베이크업이라는 카페에서 미리 예약해서 주문한 딸기 환장 파티 케이크. 역시 크리스마스는 엑소죠. 점점 더 멀리 멀리 보이던 그 크리스마스. 누구세요? 아, 지금 몇 시야?
화나는 거 아니지?
언니 미안한데 여기 주양이랑 내 침대야.
나 이혜주랑 자?
응, 당연하지.
언니 여기서 자. 왜 당연해?
<laughs>
아니, 내가 분명히 너 딱 전화 왔을 때 내가
언니 이거 줘. 내가 걸어줄게.
아유, 알겠어.
나 수정으로 꺾었어 했잖아.
늦게 와가지고 먼저 이렇게 미안하니까 뭐라고 할까봐.
아니라고. 내가 미안한 게 아니라 내가 너 열이 받아서 그런다고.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왔어요, 여기?
왜 왔어, 여기? 야, 거기 우리 자리야.
거기 우리 침대야, 너 여기가.
너 나와. <laughs>
그래? 어. 왜 둘이 같이 자? 가만 안 둬?
아, 나 얘 진짜 너무 무서워.
가만 안 둬. 다 같이 할 팩.
오!
개멋있어.
사실 내가 집에 있는 팩을 가지고 오려고 그랬는데 이혜주가 팩하잖아.
오, 이혜주! 나 팩 하나 넣어왔는데.
이거 보세요. 혜주가 챙겨왔어요.
넣어왔는데 나.
그래서 이혜주한테 욕먹을까봐 다른 팩 쓴다고.
그럼요. 이거 쓰면은 딴 거 못 써요, 이제.
뭐 하는데 언니는?
걔 믿음이 부족했네요.
아이라인. <laughs>
내가 귀걸이 가져왔어.
오예.
오! 난 귀걸이 했는데 근데? 예.
나 제일 화려한 거 나 줘.
귀여워.
야, 나는 목걸이 할래.
준천. 준천.
야, 내가 제일 먼저 고르기로 했잖아.
네가 만든 목걸이.
언니한테 먼저 선택권 드리자.
알았어. 난 사실 액세서리 할 만한 거 다 했어.
아, 이거 나는 하고 싶지 않아. 아, 나는 오늘 최선을 다했어. 안 해, 미친놈. 안 할 거야. 안 한다고 했잖아. 안 한다고.
아, 왜 그래?
갑자기 다가간다.
나 할 만한 거 다 했어. 핀까지 하면 too much라고.
귀걸이를 빼자.
야, 나.
아, 야, 이거 뭐야? 목걸이 아니지? 팔찌야?
야, 언니 기분 살?
장난해? 아, 숨을 쉬어. 너무 답답해.
아니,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아, 너무 답답하다고.
맞아, 답답한 건 진짜 답이 없지.
아, 빼.
남잔다.
아, 진짜 빼줘. 아, 야.
머리 왜 이러?
야. 아, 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
아우, 까다롭네, 이 언니. 잘 어울린다, 언니.
아니, 그럴 거면 이혜주한테 액세서리 가지고 오라고 하지를 말던지. 어? 자기가 가져오지도 않아놓고는.
아니, 지 목 둘레라 이런 거에 맞춰가지고 가져오면 어떡해?
야, 이거 목걸이 진짜 예쁘다.
제가 만든 거라고요.
이쁘지? 너가 왜 만들어? 왜 만드냐니.
주양아, 조심하자.
취미인가 보지. <laughs>
주양아, 오늘 내일 조심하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조심, 조심. 부족했다.
빼! 죽어! <laughs> 빼라고! 얘 잡을 일 있어?
야, 왜 이렇게 짧은 걸 만들었어?
그러니까.
그건 내가 만든 거 아니야. 넌 돼.
이 좁은데 왜 굳이 다다다다 다 들어온 거야?
혜주야, 너 솜 있어? 나 솜을 안 가져왔어. 밤비가 솜 없다고 했거든.
없는 건 아니고 조금, 내가 조금만 있어.
아니, 천단비는 다 지하 것만 갖고 왔어.
가르마가 어디야?
아니, 사람들이 다 자기 걸 안 가지고 오고 내가 잘못한
가르마 아니 그냥
내가 너무 양아치야.
내가 지금
아니 챙길 때 기왕 챙길 때 하라는 거야.
인정하는 거야.
그만 눌러!
혜주야, 언니 머리 너무 이렇게 한 거 아니야?
그만하라고. 야, 두피가 빨개진 거 같지 않아? 지영이?
우리 어디 가는 거지?
그거 휴.
휴밖에 기억 안 나지.
5127? 휴. 어?
135. 135. 감사합니다.
엄마도 데려와야겠다.
따라라라따. 어떻게 앉을까?
그래, 그렇게 해, 그러면. 아니, 이 두 개만 그럼 해주세요.
그러면은
많아요?
많다고 생각하시면
그래요? 그럼 요거 주세요.
해주시고. 저는 눈에 먼지가 들어가서 <laughs> 다시 올렸어.
스페셜도
엄청 부드럽고요.
그럼 소뼈갈비 갈까요?
네, 여자분들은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한번 할게요.
그래서 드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뭐 하나 드시면은 아니요,
여긴 어딘가요?
아니죠.
지금 네 명이서 네.
네, 그럼 2인분밖에 안 돼.
아, 왜 하고 있는데 보컬 빠졌어.
차전비.
아, 뜨거워.
내 거야.
역시 프로 인스타
인플루언서.
아니
인스타그래머.
인스타그래머 나온다. 짠!
선생님
내가
잘 나와서
어마?
아니, 처음 먹어봐요. 너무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부드러워.
고기는 안심 등심 순으로 구워드릴게요.
네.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굽기는 미디움 레어로 지금 해드리고 있는데,
네, 좋아요. 소금이에요? 엄청 반짝반짝.
네, 소금입니다.
그렇게 좋아. 언니.
소금이 보석처럼 보여.
그만해. 이씨. 찍어서 먹어.
아, 치즈 올려야지.
야, 언니한테 많으실 거예요.
리코타 치즈도 저희가 만든 거라서 약간 쌉싸름한 맛 때문에 고기와는 좀 잘 어울리고,
혜주야, 고기 들어간다.
이거 빵 찍어 먹는 거예요?
언니 웃고 있어.
바지락이 아니라 문어 바지락이라고 해서 크기는 좀 더 크고, 그리고 잠수부들이 잠수해서 잡는다고
그러게 되게 크다. 이거 두 개 시키길 잘했다.
소주 먹고 싶다.
해요. 화요랑 일품진로밖에 안 팔아요.
아,
맥주 하나 더?
적당히 먹어.
사키? <laughs>
주문할 뻔했네.
둘이 있어라도 봐.
미안한데 이해좀 먹어라. 나 왜
옛날에 먹지 않았어요?
음.
강의.
나 완전 이뻐졌어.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기름장. 아, 맛있어.
어.
고기가 되게 나한테 밀당을 하네. 언제 먹는 거야?
아.
네. 그냥 자른 후에.
아닌 거. 진짜 맛있다. 나 민증 검사했다고 했잖아, 괌에서.
알았어. 아까 완이가 우리 해준다 그랬어.
민증 검사?
어, 될 것 같아. 오빠한테 혼날 것 같아.
진짜 부드러워.
어우, 야, 이거랑 먹어.
외국인들 엄청 많을 것 같아.
어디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코로나, 카사 코로나에 가고 있습니다.
꺼내주세요. 확인하신 분들 앞에서 도장 받으세요.
짠! 느낌 있다.
잡아주세요.
기분이 많이 좋아 보이시네요.
인증 검사 받았습니다.
요.
짠.
아. 야, 이런 거 원래 이렇게 찍지 않아?
찍어줘.
하나, 둘, 셋.
저는 샴페인 먹고 싶었는데.
맛있다, 이거.
그녀는
대답이 없고.
알쓰는 미간만 좀.
이빨 닫고 입술.
해볼게. 혜주한테 배웠어요, 사진 찍는 거. 이빨 닫고 입술.
입술 열고.
이걸 닫고 입술.
할게, 잠깐만.
연예인들 화보 보시면요, 여러분.
나 진짜 진지하게 할 거야.
이렇게 하면 멍청해 보이나까? 멍청해 보이죠?
그건 똑똑해 보여?
매력 있어 보이지?
너 왜 이렇게 잘해? 나만 할 수 있게 해주라. 입 다물고.
너는
응? 이렇게? 이 정도면 되지 않아?
내가 살짝 우.
나중에 할게.
눈은 꼭 그렇게 떠야 돼?
이렇게 웃기잖아. 약간 개슴츠레해야지.
배운다, 배운다. 너에게서 배운다, 정말. 맛있는 냄새.
그렇게 생각낼 거야.
내 다리가 타고 있거든. 진짜 맛있어. <laughs> 아, 진짜? 좀 찍어줄게.
족발 냄새였어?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이렇게 자는 언니 앞에서. 와우.